오늘 방송은 처음 하시는 거라고 저희가 들었는데 어떠신가요?
되게 긴장, 차라리 활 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 양궁 시작할 때는 부모님도 너는 안 될 거라고 그러셨다면서요?
몰두를 해야 되는 운동이잖아요. 까불까불거리니까 너는 안 된다.
어떻게 해서 이 양궁에서는 그런 집중력을 발휘하는 걸까요?
저 알고 보면 진짜 되게 활 쏠 때만큼 진중한 사람입니다.
나는 뭐 못 쏴도 9점, 나는 나야 항상 그렇게 외우신다면서요, 주문을.
자신 있게 나가도 9점, 과감하게 후회 없이 그 말만 되새기면서 경기에 집중을 하죠.
이 금메달을 오늘 가지고 나오셨습니다. 아, 이거 전 떨려서 이거 못 꺼내겠는데요.
네, 꺼내셔도 됩니다.
<laughs> 리우 2016이라고 써 있고요.
또 뒤에는 멋있는 것 같아요.
뒤에는 예, 국민들이 다 한 마음으로 응원했지 않습니까? 카메라 보고 국민들한테 인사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?
새벽에 안 주무시고 제 경기 보시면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